여러분, 혹시 밤에 자다가 갑자기 기침이 쏟아져 깜짝 놀라 깬 적 있으신가요? 저는 팔십삼 세, 이제는 은퇴한 의사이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의사로 평생을 살아왔지만 은퇴하고 나니 결국 제 환자는 제 자신이더군요. 몇 해 전부터는 밤마다 목이 칼칼해지고 마른 기침이 이어져 새벽 두세 시쯤이면 어김없이 잠에서 깨곤 했습니다. 잠이 깨면 다시 눕기가 쉽지 않습니다. 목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듯해 자리에서 일어나 물을 마시고 창문을 열어 찬 공기를 들이마셔도 쉽게 가라앉지 않더군요. 밤새 뒤척이다 보면 아침이 되어 몸이 축 늘어지고 하루 종일 기운이 빠져 외출할 엄두조차 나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처음엔 나이가 드니 원래 그렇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기침과 가래가 반복되니 삶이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낮 동안은 괜찮다가도 밤만 되면 기침이 심해지고 그 때문에 수면이 무너지니 낮에 집중도 안 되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졌습니다. 은퇴 후 여유롭게 책을 읽고 산책을 즐기고 싶었지만 몸이 받쳐주지 않으니 마음마저 지쳐가더군요. 의사 시절 수없이 환자들에게 작은 기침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작 제 몸의 신호를 놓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겪는 기침과 가래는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는 걸요. 건조한 공기, 떨어지는 면역력, 약해진 폐 기능이 겹쳐 호흡기를 괴롭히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기관지가 쉽게 수축되고 가래는 더 끈적해져 잘 나오지 않으니 잠을 설치고 피곤이 쌓이는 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환자를 돌보던 의사에서 제 증상을 스스로 다스려야 하는 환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밤마다 찾아오는 기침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삶 전체를 흔드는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퇴 후지만 제 몸을 지키기 위해서였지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찾아낸 한 가지 지혜가 있었습니다. 바로 꿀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영상을 통해 제가 어떻게 꿀을 통해 밤의 기침을 잠재우고 삶을 되찾았는지 그 경험과 비밀을 차근차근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아마 당신의 내일 밤도 달라지실 겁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당신의 건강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을 의사로 살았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남의 건강을 위해 밤낮 없이 달려왔지요. 그런데 은퇴 후 시간이 흘러보니 아이러니하게도 이제는 제가 스스로를 돌봐야 하는 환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진료실에 앉아있던 자리에서 내려와 이제는 제 몸과 마음의 불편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생활이 시작된 겁니다. 예전에는 환자분들이 선생님, 밤마다 기침이 심해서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차분히 원인과 치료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은퇴한 지금은 제가 바로 그 증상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밤마다 기침으로 뒤척이고 새벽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낮에는 피곤이 몰려와 책 한 장도 집중해서 읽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환자의 고통은 의학 지식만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구나. 직접 겪어봐야 알 수 있는 깊이가 있구나 하는 사실을요. 그 순간 저는 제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최용수, 이제 너가 평생 환자들에게 해오던 말을 스스로에게 적용할 수 있겠니? 단순히 의학 교과서에 적힌 지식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습관과 실천으로 나 자신을 돌볼 수 있겠냐는 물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노트와 펜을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몸이 어떠했는지, 전날 먹은 음식은 무엇이었는지, 수면은 어땠는지 꼼꼼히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가 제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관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새로운 시각을 얻었습니다. 환자를 대할 때는 늘 치료법을 제시하고 결과를 기다렸지만 제 자신을 다루는 일은 훨씬 느리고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불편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기록과 습관이 쌓이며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환자분들이 왜 선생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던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은퇴 후 의사였던 제가 결국 제 환자가 되었다는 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이야말로 진짜 배움의 시작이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도 작은 깨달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결국 자기 자신을 가장 오래 돌봐야 할 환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처방을 내리고 생활 속 작은 건강 습관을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젊을 때는 꿀을 그냥 달콤한 음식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환자들에게 권할 때도 많지 않았고 저 스스로도 특별히 챙겨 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몸이 약해지고 여기저기 불편이 잦아지면서 저는 오히려 평생 가볍게 지나쳤던 꿀에서 새로운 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달콤한 맛이 아니라 제 노후를 지탱해주는 보약이라는 사실을 몸으로 느낀 것이지요. 몇 해 전 겨울 기침이 심해져 한밤중에 자주 깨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약을 써도 그때뿐 다시 반복되니 생활이 무너져 갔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넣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자 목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밤에 뒤척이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 달쯤 꾸준히 이어가니 저 스스로 놀랄 만큼 몸이 편안해졌습니다. 의사 시절 수없이 환자들에게 했던 말이 제 귀에 메아리 치듯 들렸습니다. 좋은 습관 하나가 몸 전체를 바꿉니다. 꿀은 그 자체로 작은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벌들이 수많은 꽃을 찾아다니며 만들어낸 결정체, 그래서인지 먹을 때마다 자연의 정성이 전해지는 듯 했습니다. 더구나 면역력이 약해진 노년기의 꿀 속 영양소들은 든든한 방패가 되어 주었습니다. 특히 환절기마다 달고 살던 감기와 목 칼칼함이 눈에 띄게 줄었을 때 저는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침마다 꿀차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전에는 일어나면 무겁고 기운이 없어 거동조차 힘들었는데 지금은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까지 환해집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주 말합니다. 꿀을 그냥 단맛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노후를 살아가는 우리 세대에게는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 저 역시 팔십삼 세까지 살면서 느낀 가장 큰 깨달음 중 하나가 자연이 준 이 달콤한 보약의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꿀은 사소한 간식이 아니라 삶을 지탱해주는 작은 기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보다 더 중요한 건 생활 속 지혜와 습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꿀 한 스푼을 당신의 노후 친구로 삼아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되는 고통이 있습니다. 바로 불면증입니다. 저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더 이상 출근할 일이 없다 보니 마음은 여유로워졌지만 오히려 밤에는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아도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겨우 잠이 들어도 새벽에 자꾸 깨곤 했습니다. 아침이 되면 머리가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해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때가 많았지요. 그럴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평생 환자들에게 권하던 건강한 수면 습관을 왜 나는 실천하지 못하는 걸까? 그러던 어느 날 오래전 환자분께 드렸던 조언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따뜻한 우유에 꿀을 넣어 드셔보세요. 그날 밤 저는 조용히 우유를 데워 꿀 한 스푼을 타서 마셨습니다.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이 목을 타고 내려가니 마음이 차분해지고 몸이 따뜻해지면서 긴장이 풀렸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날은 평소보다 훨씬 빨리 잠이 들었습니다. 이후로 매일 잠들기 전 꿀 우유 한 잔을 습관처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개운했습니다. 낮 동안의 졸음도 사라지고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할 힘이 생겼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변화는 마음의 평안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불면이 주는 불안 때문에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지쳐 있었는데 숙면을 하게 되니 다시 살아갈 힘이 솟았습니다. 팔십삼 세가 된 지금도 저는 여전히 이 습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꿀 우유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숙면을 돕는다는 점에서 저에게는 인생을 바꿔준 작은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요즘 밤마다 뒤척이며 새벽을 맞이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잠들기 전 따뜻한 꿀 우유 한 잔을 습관으로 만들어 보시길 권합니다. 아마 내일 아침 훨씬 가벼운 몸과 맑은 머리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무릎이 뻣뻣하고 허리가 시큰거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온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나이가 팔십을 넘어서면서 아침마다 몸이 얼어붙은 듯 굳어 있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오래 앉아 있다 일어나면 허리가 펴지지 않아 한참을 주물러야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평생 의사로 살며 관절염 환자들을 수없이 봤지만 막상 제가 그 자리에 서보니 고통은 상상보다 훨씬 깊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예전에 읽었던 의학자료 속 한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계피는 혈액의 길을 열어준다. 그때부터 아침마다 따뜻한 물에 꿀과 계피를 타 마시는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몸을 덮이고 싶어 시작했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무겁게 느껴지던 무릎이 한결 가볍게 움직였고 손발이 따뜻해지면서 하루 시작이 한층 수월해졌습니다. 한 달쯤 꾸준히 이어가니 계단을 오르는 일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몇 층만 올라가도 무릎이 욱신거렸는데 이제는 숨도 덜 차고 다리도 훨씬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꿀계피차 한 잔을 데워 마시는 그 시간이 하루의 의식처럼 소중하게 다가왔습니다. 단순한 차 한 잔이었지만 제 몸을 깨우고 마음을 활기차게 만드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가 깨달은 건 이렇습니다. 관절 건강은 거창한 치료법보다 작은 습관에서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꿀의 영양이 몸을 채우고 계피가 혈액순환을 돕는 그 단순한 조화가 제 노후를 훨씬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아침마다 무릎과 허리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꿀계피차 한 잔을 시작해 보세요. 저처럼 몸이 가볍고 따뜻해지는 변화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환절기만 되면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늘어 고생하신 적 있으시죠? 저 역시 은퇴 후 나이가 들면서 이런 불편이 더 잦아졌습니다. 특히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아침마다 목이 잠기고 밤에는 가래 때문에 숙면을 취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약을 써도 일시적인 효과뿐이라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제가 선택한 건 바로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꿀 삼총사였습니다. 꿀생강차, 무꿀, 그리고 꿀마늘이지요. 첫째, 꿀생강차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생강의 따뜻한 성질을 알고 있었지만 직접 꿀에 재워 마시니 효과가 훨씬 크다는 걸 느꼈습니다. 몸이 데워지고 기침이 줄면서 아침에 숨 쉬는 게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밤마다 목이 답답해 깨던 일이 줄어들자 삶의 리듬이 다시 살아나더군요. 둘째, 무꿀입니다. 옛 어른들이 무는 인삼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던 게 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무를 잘게 썰어 꿀에 절여 두었다가 한 숟가락씩 떠먹으니 가래가 묽어지고 목이 시원해졌습니다. 단맛 덕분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속도 편안했습니다. 겨울철에 특히 큰 도움이 되었지요. 셋째, 꿀마늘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꿀에 마늘을 담근다는 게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니 효과가 놀라웠습니다. 마늘 특유의 매운맛이 꿀에 의해 부드러워지고 몸이 금세 따뜻해지며 기운이 돌아왔습니다. 피로가 줄고 면역력이 회복되는 느낌이 확실히 있었습니다. 덕분에 환절기마다 찾아오던 잦은 감기를 훨씬 덜 앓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저는 환절기의 비밀 무기라고 부릅니다. 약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번 환절기에 꼭 한번 꿀 삼총사를 만들어 보시길 권합니다. 준비도 간단하고 맛도 좋아 가족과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환절기의 불편을 훨씬 가볍게 이겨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마트나 시장에 진열된 꿀들을 보신 적 있으시죠? 겉모습만 보면 다 비슷해 보여서 어떤 게 진짜 꿀일까? 고민이 됩니다. 저 역시 처음엔 그랬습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위해 꿀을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몇 달이 지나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먹던 건 진짜 천연꿀이 아니라 설탕물을 먹여 만든 사양 벌꿀이었던 겁니다.
단맛은 충분했지만 몸이 원하는 깊은 효과는 없었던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거지요. 그 후 저는 꿀을 고르는 법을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건 라벨이었습니다. 제품 뒷면에 탄소동위원소 비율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이하라면 천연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엔 생소했지만 알고 나니 가장 확실한 기준이 되더군요. 또 꿀이 얼마나 오래 벌집 안에서 숙성되었는지도 중요했습니다. 삼 일 만에 채취한 꿀보다 십오 일 이상 숙성된 꿀이 영양소가 풍부하고 맛도 깊었습니다. 특히 오십 일 이상 숙성된 완숙꿀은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미네랄이 훨씬 많아 말 그대로 보약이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는 직접 이 차이를 경험했습니다. 사양 벌꿀을 먹을 때는 아침 피로감이 쉽게 가시지 않았고 겨울이면 감기에 자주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천연꿀, 특히 완숙꿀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아침이 가볍고 활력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혈압도 한결 안정되었고 잤던 목 칼칼함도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꿀인데 뭐가 그렇게 다르겠어? 라는 생각은 제 몸이 먼저 바꿔주었습니다. 여러분, 꿀을 고를 때 가격만 보시면 안 됩니다. 싸다고 덥석 사면 저처럼 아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숙성 기간을 기억해 두세요. 작은 선택의 차이가 내 몸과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듭니다. 제가 직접 겪어본 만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좋은 꿀을 고르는 지혜, 그것이 곧 건강을 고르는 지혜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꿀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는 은퇴 후 꿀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동시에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몸으로 배웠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도구 선택입니다. 꿀을 뜰 때 쇠로 된 숟가락을 사용하면 금속 성분이 꿀과 반응해 산화를 촉진하고 꿀 본연의 맛과 영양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무나 플라스틱 또는 전용 꿀 스푼을 꼭 사용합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오래 두고 먹는 꿀의 상태를 지켜주는 중요한 습관이지요. 두 번째는 보관과 위생입니다. 꿀은 수분에 약합니다. 입에 뗀 숟가락이나 물기가 있는 도구를 그대로 꿀통에 넣으면 쉽게 변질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별 생각 없이 쓰다가 꿀 표면에 기포가 생기고 맛이 달라진 경험을 했습니다. 그 뒤로는 반드시 마른 숟가락을 사용하고 꿀통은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합니다. 냉장고보다는 실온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섭취량입니다.
꿀은 몸에 이로운 성분이 많지만 동시에 당분이 높은 식품입니다. 하루에 어른은 한두 스푼, 아이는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제가 욕심을 내어 하루에 서너 스푼을 먹던 시절엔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불편을 느낀 적도 있습니다. 좋은 것도 지나치면 해롭다는 말은 꿀에도 꼭 해당됩니다. 특히 당뇨나 비만으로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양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영아 금기입니다. 만 일 세 미만 아기에게는 절대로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꿀 속에는 드물게 보툴리눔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는데 성인이나 큰 아이들은 문제없이 소화하지만 면역력이 약한 아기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사례에서 꿀을 먹은 아기가 큰 고비를 넘긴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꿀은 제대로 알고 먹으면 평생을 지켜주는 보약입니다. 하지만 무심코 사용한 도구 하나, 욕심낸 한 숟가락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은퇴 후 꿀을 통해 건강을 지키면서 동시에 절제와 올바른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다시 배웠습니다. 좋은 것도 적당히 그리고 바르게. 이 지혜만 기억하신다면 꿀은 언제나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몸이 지치는 것보다 더 힘든 건 마음이 지칠 때입니다. 저 역시 은퇴 후 아내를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난 뒤 하루하루가 허전했습니다. 진료실에서 분주하게 살던 시절에는 몰랐던 공허함이 집안 가득 차오르더군요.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텅 빈 집에 앉아 있으면 내가 왜 이렇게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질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마음을 달래기 위해 꿀 한 스푼을 떠먹었습니다. 그냥 달콤한 맛으로 위로를 삼으려 했을 뿐이었는데 그 순간 따뜻한 기운이 몸속 깊이 번지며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마치 꿀 한 스푼이 괜찮아, 너는 아직 살아갈 힘이 있어라고 속삭여주는 듯 했지요. 그 후로 저는 힘든 날일수록 꿀을 가까이 두었습니다. 꿀 속 당분은 설탕과 달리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되어 즉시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그 덕분에 지칠 때마다 꿀을 먹으면 금세 기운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몸이 힘을 얻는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천천히 마시면 마음까지 차분해지고 머릿속 복잡한 생각이 잠잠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아침에 꿀물을 마시는 의식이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팔십삼 세가 된 지금도 저는 이 작은 습관을 소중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환자들에게서 마음이 아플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이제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달콤한 꿀 한 스푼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몸을 살리고 지친 마음까지 살려줍니다. 저에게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삶을 붙잡아준 은인 같은 존재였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무너져 내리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넣어 마셔보시길 권합니다. 단순한 달콤함이 아니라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작은 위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저처럼 지친 날 꿀이 여러분의 마음을 살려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 의사로 살다가 은퇴한 뒤에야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병원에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니더군요. 노후의 건강은 약보다도 거창한 치료보다도 결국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저는 꿀 한 스푼, 꿀 우유 한 잔, 꿀계피차 한 컵 같은 단순한 습관이 제 삶을 얼마나 달라지게 했는지를 몸소 경험했습니다. 아침마다 무겁던 몸이 가벼워지고 밤마다 뒤척이던 잠이 편안해졌으며 지쳐있던 마음까지 달콤하게 위로받았습니다. 팔십삼 세가 된 지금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건 어렵고 복잡한 의학 지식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부터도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 인생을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나이가 이렇게 드니 이제 뭘 새롭게 시작하기엔 늦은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제가 은퇴한 후에도 꿀 습관을 시작해 이렇게 달라졌듯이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첫걸음입니다. 건강을 지킨다는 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남은 날들을 활기차고 존엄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꿀은 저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가르쳐준 선물이었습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기고 꾸준히 지켜나갈 때 우리 인생의 후반전은 훨씬 빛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의사로서의 제 삶은 내려놓았지만 한 사람의 인생 선배로서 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꿀 한 스푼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 작은 습관이 내일을 바꾸고 십 년 뒤에 건강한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깊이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삶을 바라보는 작은 전환점이 되셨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도 꼭 함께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